와, 이거 씨발, 이거
크다니까. 네, 크다 안 그래요?
You feel it, can you feel it? Can you feel it? Can you feel it? Can you feel it? Can Why don't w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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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y?
오, 크네. 크다니까 지금 올라온 거 다.
딱 지금 정면으로 좀 주세요.
예.
정면으로.
정면에요.
정면에, 정면에.
줄을 많이 감아야 돼요. 칠 때.
줄을 많이 감아야 돼요.
예, 그 완전히 떠 있으니까. 빨리 감아, 빨리 감아, 빨리 감아. 줄을 빨리 감아야 돼.
빨리 감아야 돼. 팍팍 치면서.
아니, 아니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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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줄을 여러 번 갖고 쳐요.
와, 이거 씨발.
크다니까. 네, 크다 안 그래요? 이런 숭어라니까 지금.
팍 치고. 와,
자. 50, 60.
형님, 그 낚시 좀 챙겨라.
아니, 챙기고 있다.
60 넘어가네.
우리가 띄워 낚시는 안 되고. 훌치기다, 훌치기.
빨리 감아야 돼.
예.
빨리 감아야 돼.
예. 와, 이런 거라니까 다 지금 올라오는 게. 아, 크다. 엄청나다니까 북이 한두 마리 아니요.
아, 저 앞에 있네.
비늘이 두꺼워서 안 들어가. 숭어들이 커나니까 비늘 두꺼워서 잘 안 들어간다니까, 지금.
어.
저 오른쪽에, 약간 오른쪽에.
내 앞쪽으로, 오른쪽으로.
이쪽에.
오른쪽이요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아, 됐어요, 됐어요. 빨리 가, 빨리 가면, 빨리 가면. 빨리.
바로 가면 돼. 바로 지금 가면 돼.
가만, 가만.
저 오른쪽에, 저 오른쪽에, 정면, 저거, 모래사장 쪽으로.
오른쪽으로.
예, 모래사장 쪽으로.
사장님, 잠깐만요.
아, 예.
아, 씨발, 그거 안 걸린다.
그래, 좀 더 바늘 띄어야 돼.
뛰었어, 뛰었어. 바늘 위에 있는데.
그래, 한 번씩은 바늘 따는 게 물이 완전히 띄었다가 한 템포 죽였다 쳐요. 어, 뒤에 조심해, 뒤에 조심해. 거기, 그쪽 가는 거 아니야.
어?
조심하라고, 둘이 겹치지 않게.
오!
똑바로 해라. 사람 잡을라.
어, 논다, 앞에, 바로 앞에 논다.
앞에 있다, 이거. 어, 앞에 있는데, 그거 막아집니까?
사람 나와요.
뒤에 비켜주시고요.
하나 안 깨졌네. 아씨.
니가 잘 안, 니가 안 깼어, 그렇지.
앞에 여기 있다.
어, 잠시만요. 불러줘야 된다.
아, 씨발, 그거.
내가, 씨.
완전히 뛰어버려요.
뛰었어.
한 두세 바퀴 더 감아요.
뛰었어, 뛰었어.
여기서 한 40m, 50m, 50m 정도. 많이 떴어요. 저 다 숨어라. 아, 더 앞으로. 뒤에 나오고, 뒤에 더 멀리.
예,
20m 더 멀리.
멀리 멀리 제가 가만히.
너무 멀다. 거기도 있다. 거기도 그 안에 다 있다. 그거 다 있다. 다 있어. 다 있어. 많이 있어.
낚싯대 열쇠하면 안 되는데.
엄청 들어있다. 앞에 다 들어왔어. 나 아직 물, 여기 들어오겠다. 물 빠는데 들어오겠네. 어? 물 빠는데 들어오겠다.
올라온다.
여기 몇 사람 못해.
많이 잡으면 한 마리 얻으면 좋지. 내가 제일 좋아하는.
어디 아프요? 아? 다리 와요.
그러니까 숭어 내가 안 잡고 방송에 못 올리지. 벌써 죽었지, 이것들.
어쩌다 이 대표노.
조심해주고, 조심해주고, 조심해주고. 뒤에 나오고, 드롭봉 이렇게 들어 나와주고, 뒤에 나와주고.
우와! 오, 좋다, 씨야. 와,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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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
이게 몇천 마리 있다, 지금 몇천 마리.
형이 가서 내 데리고 올게.
있어. 더 감는다 생각해, 니를.
우와! 걸렸다! 드디어 걸렸다.
걸린 거예요?
예, 예. 지금 니를 보면 안 까미, 끈티머리.
쫙 다 깔렸다, 왼쪽으로도.
아, 한번 걸렸다, 또.
왼쪽으로 쫙 깔렸어.
아, 좋다, 이.
나중에 숭어 한 마리 올리고 나서 가이드 똑바로 하고,
<laughs> 그래. 또 한번 걸렸다, 또. 이야.
숭어 한 마리 올리고 가이드 똑바로 해야 돼. 가이드 부러진다, 저기. 빼갖고 해야 돼. 가이드 끝에. 빼주라 그래. 돌려갖고.
안 크다, 안 크다. 안 크다.
살살 대가리 걸리는 것 같다. 올라온다.
오, 저,
작네. 어허. 어허, 그럼 세 마리.
큰 거보다 저게 맛있다.
응, 그래.
대박.
세 마리.
저기, 저 커피숍 방향으로 장타 쳐봐라. 많이 있다. 뛴다, 뛰, 이제. 숭어 뛰어.
아, 뛰네.
빨리 가면 한 여섯 바퀴 감고 나서.
알았어, 잘한다.
아직 벌써 두 마리 잡았다, 이거.
봐라, 저래 한 거 봐라. 잘해, 한 거 봐라.
훌치기 하는 사람들. 오늘 숭어가 많이 들어왔네요. 이제 숭어 낚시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.